어제 당진 교회에서 오십여 명이 무더기로 확진된 데 이어 교회발 확진자가 서산 한 기도원을 방문하면서 이곳을 중심으로 또다시 수십 명의 감염자가 집단 발생했습니다. 특히 대전의 한 교회 신도들이 이 기도원을 방문해 무려 열여덟 명이 감염됐습니다.
당국이 예배 외에 교회 내 모임을 제발 멈춰달라고 호소했는데 어제는 함께 밥을 먹다 집단 감염되고 이번엔 기도원까지 사회적 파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조상완 기자입니다.
서산시 보건소 앞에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기 위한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당진 교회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서산의 기도원을 방문하면서 하루 사이 지역에서 열여덟 명이 집단 발생했는데 학교와 가족 등 관련 접촉자만 육백오십오 명, 충남 전체로는 천백 명을 넘습니다. 또 대전 유성의 한 교회에서도 목사 등 스물세 명이 지난 십 일 이 기도원을 방문해 검사한 결과 열여덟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일행 중에는 어린이 세 명과 어린이집 교사도 있었는데 대전시는 방역 지침을 어긴 참석자들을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이처럼 이 기도원을 공동으로 이용하는 교회가 많아서 다른 지역으로 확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조사 결과 기도원은 밀폐된 공간으로 방역 원칙인 삼 밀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기도원은 우리 시의 등록이나 신고된 시설이 아니며 확인 결과 사십여 평 규모로 밀집, 밀폐된 시설이었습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추가 확진자가 더 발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당진시도 연일 비상입니다. 오늘 하루 다섯 명이 추가되면서 지금까지 교회발 확진자는 당진 쉰 명을 비롯해 서산과 예산, 태안을 포함해 예순아홉 명으로 늘었고 추가 확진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당진시는 이에 따라 거리두기 단계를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하고 내일 영 시부터 일주일간 시행에 들어갑니다.
그 어떠한 가치도 시민의 생명을 우선할 수 없다는 결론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현재 수도권에서 시행하고 있는 거리두기보다 강화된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하는 특단의 조치를 내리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단란주점 등 유흥시설과 방문 판매, 노래연습장, 실내체육시설은 집합금지되고 모든 카페는 포장 배달만 허용됩니다. 또 일반 음식점은 밤 아홉 시 이후 포장 배달만 가능하며 결혼식장과 장례식장도 오십 인 미만으로 인원을 제한하고 사우나, 한증막, 찜질방 등은 집합금지, 영화관, 피씨방 등은 밤 아홉 시 이후 운영이 중단됩니다. 충남도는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절반가량이 지난달 이후에 발생했고 최근 일주일 새 도내 확진자의 십일 점 오 퍼센트가 감염 경로가 밝혀지지 않는 등 상황이 심각하다며 연말연시 잠시 멈춤을 호소했습니다. TJB 조상환입니다.